아주 게임 속에 들어가려고 그러네.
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? 뭐? 으악, 게임 속에 들어갔다! 지호랑놀자 고고!
지호야, 어디 갔어?
나 여기 있어.
지호 뭐 하고 있었어?
게임하고 있었어.
아, 뭐야, 게임 잘 못하는데? 아유, 밥 먹어야지 이제. 계속 할 거야?
네, 밥 먹어요.
아, 뭐야, 밥 먹고 해야지. 아주 게임 속에 들어가려고 그러네.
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? 뭐? 날아간다! 당구 뿡뿡! 으악, 게임 속에 들어갔다! 아오. 이상하네. 이런. 너 뭐야? 고고고! 여기서 기다려야지. 와! 이런. 고고고! 여기서 기다려야지. 여기서 기다려야지. 와! 이런. 고고고! 여기서 기다려야지.
여기서 기다려야지. 신난다! 와! 아우. 와! 떨어지고 있어!
지호야, 어디 갔어? 밥 먹어야지.
이제 나가자. 해피파! 정말 재밌었어. 정말 또 해야지. 안녕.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. 라실라더 시유케케미.